잘라주고 심거든요. 그래야만 그래도 부드러워도 이렇게 또 비료를 어, 시비를 했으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또 땅을 한번 뒤집어 주면 아주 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대파인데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 이 비닐 봉투 안에 넣고서 일이 바쁘다 보니까 그냥 어, 관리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요건 이제 우리가 언제 심은 거냐면 봄에 심었는데 저쪽에 이제 노지에 심었는데 거기에 노지에다 이제 또 다른 거를 심으려고 어, 로타리를 치는 바람에 요거를 바로 어, 수확을 했어요. 수확을 해서 노지 이제 심을 때는 마땅치 않고 그래서 이제 하우스 이쪽 가해 쪽에 심어 가지고 겨울 동안에 뭐 내년 봄까지도 충분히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심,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파를 가져왔습니다. 자, 대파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심을 때 대가 지금 그래도 뭐 이 안에 보면 지금 며칠 됐다고 이 안에서 속살이 이렇게 막 나왔거든요. 가까이서 볼까요? 자, 이렇게 대파가 비료포대 안에 이제 며칠 놔뒀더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속살이 이렇게 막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심을 때는 그냥 이 대파 큰 거 이대로 그대로 심는 게 아니라 요거는 지금 심으면 진짜 거의 뭐 내년 봄까지도 진짜 이 대파면 충분히 계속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바로 파테크 아닙니까? 파테크. 자, 이거 심을 때는 이대로 그냥 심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는 대가 이제 굉장히 굴, 크죠. 이렇게 어, 이만큼 이제 땅속에 묻혔다는 거예요. 묻힌 상태에서 어, 올라온 건데 요거를 요 뒤에 이제 뿌리 보면 뿌리 부분을 이렇게 딱 정리를 해준 다음에 심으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요런 거는 나무도 그렇잖아요. 나무도 이제 심을 때 뿌리를 이렇게 잘라 주고 심거든요. 그래야만 이렇게 잘라 주고 심거든요. 그래야만 새 뿌리가 아주 실하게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길다고 해서 잘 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걸 이제 이렇게 짧은 건 그냥 놔두고, 어, 뿌리가 길다고 해서 어, 이렇게 잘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 줘야만 아주 쇠뿌리가 잘 올라옵니다. 대파는 정말 웬만해서는, 웬만큼 가물어서는 잘 죽지를 않아. 죽지를 않기 때문에 대파 같은 건 진짜 제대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대파 걱정 없이 밥상에 항상 반찬거리 할 때 기본적으로 대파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대파만 이렇게 심어 놓게 되면 어, 걱정 없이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나중에 이제 요거 잘라서 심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자, 뿌리가 이렇게 나면 한 십오 센티미터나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잘라 가지고 땅 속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심으면 좋습니다. 이거를 어, 스티로포나 화분 같은 데 심어도 좋습니다. 이게 그런데 심어도 계속 쪽파는 이렇게 쪽파나 대파 같은 경우는 어, 지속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면 아주 겨울 동안에 대파 걱정 없이 이 겨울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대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 게 있어 가지고 굳이 이쪽에 안 잘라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요거는 잘라서 이제 요거는 또 이제 대파, 어, 반찬 할 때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대파 같은 경우는 지금 심어 놓으면 만약에 이제 봄에 다 못 먹었다 그러면 오월 달 정도 돼서 꽃이 피잖아요. 오월 달 돼서 꽃이 피는데 꽃 피는 걸 그냥 놔두게 되면 이게 이제 아, 나는 이세를 만들어 놨으니까 이 대파가 죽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잘라 버리죠. 대파를 이렇게 잘라주면 또 이렇게 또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달에 꽃 폈다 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버리는 게 아니라 그거를 놔두면, 꽃만 잘라주면 또 밑둥을 잘라주면 또 이렇게 대파가 싱싱하게 올라오니까 그때 음, 꽃 피고 난 다음에 대파가 많다 그러면 꽃 폈을 때 음, 작두입니다. 작두. 이렇게 해가지고 한꺼번에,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실한 것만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깊이 심으려고 흙을 좀 많이 파내고 있습니다. 화분이나 이런 데 스티로포에 심으면 어, 대파 같은 경우는 한 서너 단 사가지고 심어 놓게 되면 겨울 동안에 진짜 파 걱정 없이 자라면 먹고 자라면 먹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약간 실한 놈 먼저 이렇게 골라서 심고, 이렇게 하고 좀 푹 덮어주는 거예요. 푹 덮어주면 진짜 대파 아주 잘 올라옵니다. 대파 사실 이거 심어 놓잖아요. 심어 놓고 잘라주고 꽃필 때만 제대로만 딱 잘라주면 지금 이, 삼 년이고 계속, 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음. 우리 저쪽에 지금 부추 심어 놓은 거 있거든요. 부추도 마찬가지예요. 부추도 해 놓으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부추는 계속 먹어놔요. 꽃필 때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러면. 봄에 심은 것도 있고 또 그 다음에 한 팔월 달 돼서 또 대파를 심어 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겨울에, 아니지, 김장할 때쯤 캐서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이제 깔끔하게 됐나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파를 다 심었습니다. 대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파를 심어 놨는데, 대파는 이렇게 사실 한번 옮기면 옮길수록 훨씬 더 대가 굵게 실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릴 때 실파였을 때 한번 옮기고 한번 어느 정도 중간 정도 자랐을 때 옮기면 또 훨씬 이렇게 대가 굵게 나오니까 텃밭 농사 짓는 분도 한번 이렇게 어, 대파 있으면 한번 옮겨 심어서 한번 해보세요. 진짜 확실히 대가 굵게 실하게 올라옵니다. 오늘도 어, 대파 재테크, 음, 대파 심어서 겨울 동안에 내년 봄까지 쭉 먹을 수 있는 대파 재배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